일단 뭐 두 분 다 너무 잘했습니다. 개수로 봤을 때는 박이정 양이 7개, 우리 이원일 셰프도 7개네요. 개수는 동일합니다.
이건 기계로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못해요. 사람이 어떻게 해요? 이걸 이렇게.
이원일 셰프님, 이게 기계로 한 겁니까?
할 수 있죠, 사람 손으로.
어우.
사람 손으로 할 수 있습니까? 자, 이게 이제 우리 이정 양이 한 무쌈입니다. 어떻습니까, 이원일 셰프님?
잘 썰었네요. 그리고 네네, 지금 이렇게 만져보니까 단면이 굉장히 부드러워요.
냉정하게 평가해 주세요.
이렇게 칼을 이렇게 누르지 않고 이렇게 싹 밀면서 잘 썰었다는 얘기거든요. 굉장히 잘 썰었네요.
잘 썰었어요? 약간의 좀 팁을 주신다면,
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일부러 무 옆에 단면을 이렇게 조금 쳐냈어요. 예, 조금 쳐낸 이유는 이게 해서 건들건들 대지 말라고 무가 움직이지 않고,
아, 이 무가 이렇게 있는데 요 단면을 이렇게 깎아내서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이 면을 도마에 댄다는 거죠.
예, 놓고 썰게 되면은 무가 움직이지 않고 안전하게 썰 수 있습니다.
아. <clears throat> 자, 이정양 뭐 아쉽지만은 오늘의 도전은 여기까지고요. 상금 70만 원까지만 드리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네.